아! 앉았다 일어나면 고관절이 아파서 불편하신 분들 많으시죠? 처음엔 투닥투닥 소리로 시작되지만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통증이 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고관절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고, 사실 고관절 통증은 누구에게나 올 수 있습니다. 오늘 고관절 엉덩이 통증의 자가진단법, 그리고 원인, 그리고 이 통증을 해소할 수 있는 스트레칭과 마사지 방법까지 고관절이 안 아플 수 있도록 하는 모든 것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여기 고관절 엉덩이 통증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가시죠. 고관절이 틀어졌는지 3초 만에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평상시에는 고관절이 틀어져 있어도 잘 모르는데요. 눈 감고 걸어보면 금방 아실 수가 있어요. 자, 고관절 틀어져 있는지 안 틀어져 있는지 혹시 알아요?
아니요.
불편한 데 있어요?
다리가 여기가 항상 꼬리 빼는 데가 좀 아프긴 해요.
아, 그래요? 한번 봅시다. 눈을 감고요.
네.
이 팔 편안하게 하고 제자리 걸음 한번 해볼 거예요. 눈 감고, 눈 감고 팔 편안하게 움직여야 돼요. 팔 편안하게.
편안하게? 다리가 걷고 있나?
근데 이거 제자리 걸음 맞죠?
해요?
네, 지금 눈 떠보세요.
네.
어디까지 온 거야? 제자리 걸음이 아니고 전진이네, 전진. 자, 지금 보면요, 앞으로도 전진을 하지만 좌측으로 좀 이렇게 치우치잖아요. 좌측 골반이 좀 벌어져 있는 경우에는요, 이렇게 왼쪽으로 돌거나 왼쪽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골반이 한쪽으로 벌어져 있는 부분들은요, 눈 감고 제자리 걸음을 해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느 쪽으로 틀어져 있는지 금방 아실 수가 있어요.
근데 선생님 왜 전진을 하신 거죠? 제가 알기로는 한쪽으로만 돌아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저는 전진을 안 했어요. 그냥 제자리 걸음 했다니까요.
무게중심이 앞에 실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체중심 자체가 어디 실려 있는지도 아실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평상시에도 앞쪽으로 중심을 많이 싣고 걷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요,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아, 맞아. 그래서 무릎이 아프.
뒤로 실려 있는 사람들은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뒤로 실려있는 사람은 뒤로 <laughs> 가는 건가요?
뒤로 가는 사람도 있죠. 네.
신기하다.
자, 고관절에 문제가 있는지 혹은 틀어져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건 누워보시면 알아요. 이 선생님 제자리 걸음 할 때 보면 왼쪽으로 움직이시거든요. 그게 사실 왜 그러냐? 골반이 왼쪽으로 벌어져 있어서 그래요. 지금 발도 보면요, 오른쪽 발에 비해서 왼쪽 발이요 훨씬 많이 넘어져 있어요. 바깥쪽으로. 여기에 비해서 여기가 조금 더 바깥쪽으로 벌어져 있죠. 그건 무슨 얘기냐? 고관절이 꽂혀 있을 때도요, 여기가 약간 바깥으로 벌어져서 꽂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걸으면 좌측으로 좀 편향해서 걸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누워서 이 밑에 발을 보시면요, 편안한 상태에서 발을 몇 번 털고 보시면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좌측으로 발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그런 분들은 이 골반이 좌측이 좀 벌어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문제가 있는 골반은요, 양반다리가 잘 안 돼요. 그리고 지금 이게 FABER test라고 그래서 고관절 자체에 문제가 있는지를 체크하는 테스트인데요. 고관절에 문제가 있으면 이 FABER test에서 발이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살짝 내리 눌렀을 때 아파요?
조금씩 조금 아파요, 조금.
어디가 아파요?
여기랑 여기 그 무릎 있는데.
발이 있는데 여기도
거기, 그 끝에.
여긴 안 아파요?
거긴 괜찮아요.
괜찮지 않은 것 같은데? 보자. 근데 지금 보면은 고관절 가동 각도는 여기가 훨씬 문제가 많아요. 오른쪽이. 그래서 지금 사실 양쪽에 다 문제가 있는데 하자 투성이네 이거. 큰일 났네. <laughs> 아니 이거 사실 이거를 의도한 건 아닌데 왜 이렇게 하자가 많지?
모르겠어요. 저 그래서 조금만 일 많이 해도 원장님 진짜 꼬리뼈가 너무 아파요.
네.
선생님 근데 여기서 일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 고치면서 고쳐가면서 이제 일을 해야죠.
<laughs> 네. <laughs> 그죠?
고쳐가면서 써야죠.
언제 고쳐주실 거예요?
네. 차분차분히 하나씩 고치자고. 한두 군데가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고관절을 이렇게 띄워봤을 때 다리가 뜬다. 내가 양반다리를 누워서 해봤더니 다리가 뜨고 조금만 내리려고 해도 아프다. 이 수평까지 가기가 힘들다 라고 한다면 여기 고관절 자체에 간격이 좁아져서 문제가 생겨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원장님 그거는 혼자 할 수는 없는 건가요? 누가 해줘야 되나요?
이거 혼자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다리 편안하게 이렇게 할 때 혹시 통증 있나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아니요.
힘줘서 내려야
많지 않죠?
네.
되나요?
반대쪽도 힘 줘서는 아니고요. 살짝 힘을 주긴 해야죠. 살짝 요렇게. 괜찮은가요?
네.
지금 할 때 보면 여기 뜨잖아요.
아, 뜨네.
반대쪽이 뜨잖아요. 여기를 양쪽 딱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했을 때 본인이 셀프로 해보면 여기를 슥 내리려고 해보면 통증이 있으면 그
네.
떠요.
부분에 문제가 있는 거죠. 뜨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쪽 고관절의 각도가 좁다는 거예요.
그러네. 붙어 있어야 되구나.
그래서 사실은 지금은 통증이 없지만, 없죠?
네. 네.
꼬리뼈만 있고?
네.
큰일 났네.
왜요?
어쨌든 이런데 이제 통증이 생길 확률이 높다는 거죠.
<laughs> 네. 어디에 통증이 생기면 어디로 오는데요? 네.
생기면 고관절이 앞쪽으로 오죠.
아, 여기요?
이런 데가 아프고 또 엉덩이 뒤도 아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비 자세 같은 거를 해보면, 앉아보세요 한번. 나비 자세를 해봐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닥에 착 붙나요?
너무 잘하죠, 나비 자세.
양호하네요 그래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비 자세가 되는지를 보면 고관절에 문제가 있는 부분들은요, 한쪽이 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게 뜨게 되기 때문에 허리를 펴기가 힘들어요. 허리를 숙이면 이렇게 좀 붙거든요. 근데 허리를 이렇게 둥그려서 숙이면 붙는데 얘를 쫙 펴려고 그러면 이게 안 붙고 뜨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러면 이제 그쪽에 본인들이 압니다.
진짜.
근데 그거는 그쪽에 통증이 있고 뚜닥뚜닥 소리가 나고 이미 그러기 때문에 아마 아실 거예요. 어느 쪽에 문제가 있는지. 근데 이 테스트 상에서 이렇게 보이면 그 부분들은 확실하게 문제가 있구나, 치료를 좀 받아야 되겠구나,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는 거죠.
마사지 공 받으세요. 오케이, 마사지 시작.
고관절 통증이 있는 분들 중에요, 제일 많은 분들이 어디냐면 전면에 통증이 있는 분들이에요. 이 앞쪽에 고관절 움직일 때 찝히기도 하고 소리가 나고 그리고 통증이 있다 이러신 분들은 사실은 이 고관절 자체만의 문제보다는 허벅지 근육하고 연관성이 굉장히 큽니다. 제가 저번에 무릎 앞쪽의 통증에 대해서도 허벅지 근육하고 이 연관성이 굉장히 많다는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실제로 고관절 앞에 있는 이 근육들이요, 고관절 전면과 무릎 전면을 잇고 있어요. 그래서 뚜각뚜각 소리도 나고 앉았다 일어나면 통증 생기고요, 찝히는 느낌 나고요. 그게 전부 다 사실은 무릎 앞에 있는 대퇴직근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무릎 전면의 근육을요, 빡빡 마사지만 해줘도요, 사실은 이 전면에 갑자기 앉았다 일어나면 왜 막 갑자기 약간 절듯이 불편해하고 좀 움직이면 괜찮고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해보세요 한번. 오늘 해보시면 확실히 차이가 많이 있을 겁니다.
네, 맞아요. 저 풋살할 때 엄청 제가 아프다고 했잖아요, 고관절이.
네,
약간 엇나간 것처럼 쩔뚝거리거든요, 하루 종일.
맞아요. 네, 맞아요.
그게 그것 때문인 거예요.
맞아요.
여기 안 풀어줘서.
네, 대퇴직근의 문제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앞에 허벅지만 열심히 풀어주셔도 사실은 많이 편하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전면을 빡빡 문질러 주는 건 뭐다? 전면에 뚜각뚜각 소리 나고 찝히는 느낌 나고 그리고 아플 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옆으로 한번 누워볼까요?
근데 원장님 혼자는 어떻게 해요, 그럼?
혼자도 할 수 있어요. 이 혼자 하려면 이 공을요 바닥에 놓고 허벅지를 대고 꽉꽉 밀어주는 거예요. 엎드려 가지고. 엎드려 보세요. 여기 허벅지가 오른쪽 허벅지 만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본인이 이렇게 해가지고 빡빡. 아프세요? 그죠. 아프대잖아요. 지금 이게 아픈 게 자극이 돼서 아픈 거거든요. 그리고 폼 롤러도 할 수 있습니다. 폼 롤러로도 밀면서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고관절 옆면에 아픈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이 옆면이 아파가지고 뚝뚝 찝히는 느낌도 나고 나는 앞에보다는 여기가 더 많이 아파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옆면은 물론 뭐 종류에 따라서 위치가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만 대부분 이 옆면의 문제는요, 제일 큰 게 중둔근이라고 하는 엉덩이 옆에 근육 문제예요. 그래서 이 부위를 엉덩이 옆에 있는 이 근육을 빡빡 문질러 주시면 최고로 좋고요. 이거 셀프로도 하실 수가 있는데 공을요 바닥에 놓고 옆으로 한번 누워보세요. 그쵸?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어때요? 자극 와요?
네.
다리를 이렇게 한 다음에 그쵸, 그쵸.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지금 하나를 가르쳐 주면은 지금 두 개 반을 안 해?
열을 압니다.
네, 두 개 반을 안 해.
2개 반이나 한대요.
<laughs> 그래서 네.
원장님, 이거 진짜 가만히 있는 게 더 아파요.
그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그 근육이 좀 이완이 되면서 쭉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네, 좌우로 좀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주사 맞은 것 같아.
네.
사실은 중둔근하고 고관절 전면의 통증하고 고관절 옆면의 통증에 이게 상당히 도움되는 마사지니까 꼭 한번 해보십시오. 특히 쩔뚝쩔뚝 앉았다 일어날 때 갑작스럽게 쩔뚝쩔뚝하고 이런 분들 해보세요. 직방이에요.
허벅지 전면 근육이 긴장이 되면 통증도 유발을 하고 찝히는 느낌 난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를 공으로 마사지를 해줄 수도 있지만 스트레칭을 해줄 수도 있어요. 제일 좋은 거는 사실은 셀프로 하려면 이렇게 엎드려서 딱 당겨주세요. 여기서 조금 부족하면 어떻게 한다? 다리를 쇽! 더 많이 당겨지자. 이렇게 쇽! 생각보다 유연하지가 않으시네. 다시 한번.
유연해요.
아, 그러네요. 네. <laughs>
원장님보다 유연한데?
다시. 생각보다 유연하답니다. 이렇게 해서 허벅지 전면을 이렇게 싹 당겨주는 거. 이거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고관절 옆면이 아플 때 중둔근을 스트레칭 해주시면 좋은데, 중둔근 스트레칭은요, 다리를 사실 요렇게만 당겨주시면 돼요. 근데 요게 지금 엉덩이인데 이런 데 느낌 오죠?
네.
옆에도.
네.
근데 요게 본인이 셀프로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감으세요. 이렇게. 그쵸?
아,
몸통으로 당기지 말고요. 약간 옆쪽으로 당기는 거예요. 아니면 누르세요. 여기를. 그치, 그치, 그치.
이렇게.
느낌 오죠?
네.
어디로 와요? 그 부위. 네, 이 부위 이상근이나 중둔근 쪽으로 쭉 당겨지는 느낌 옵니다. 이 다리를 옆으로 요렇게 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몸통은 반대쪽으로. 그리고 요렇게. 그치, 그치, 그치. 이렇게 해서 이 부위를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혼자 할 때랑 다른, 혼자 할 때랑 이렇게 많이 안 아픈데 원장님 여기 눌러줘 엄청 아프죠?
그래서 원래 조력자가 좀 필요해요.
그래요?
네. 저는 <laughs>
아저씨한테 부탁해야지.
네.
아저씨.
아저씨. 남의 편?
네.
네, 남편.
남편한테 부탁하는 거죠. 신호등 기다리면서 부탁했죠.
아, 이건 신호등 기다리면서 하시면요, 큰일 납니다.
<laughs>
이거는 <laughs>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신호등 기다리면서 하지 마세요. 집에서 누워서 하십시오. 이렇게 누워서 할 수 있는 마사지, 스트레칭 2개.
원장님, 저는 왼쪽 고관절만 아픈데 대체 왜 그럴까요?
보통 고관절 아픈 분들을 보면요, 한쪽이 주로 아프세요. 그 이유는 뭐냐? 바로 골반의 비대칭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관절이라고 하는 구조물이요, 우리 기계라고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 몸은 사실 어떻게 보면 철저히 기계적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양쪽에 똑같이 이렇게 이 볼 소켓, 얘가 동그란 애가 박혀가지고 체중 유지를 합니다. 그런데 한쪽이 이렇게 삐뚤어져 있거나 앞으로 뒤로 기울어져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얘가 양쪽이 똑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쓰다 보면 한쪽에만 유독 힘이 많이 실리는 쪽이 생겨요. 그래서 통증이 생깁니다. 그리고 보통은 한쪽 고관절에 통증이 있는 분들은요, 엉치도 그쪽으로 아프고요, 무릎도 그쪽으로 아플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아, 나는 오른쪽으로 다 아파, 어깨부터 엉치, 골반이 오른쪽으로 다 아파, 혹은 왼쪽으로 다 아파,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골반의 기울어짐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쩔 때는 또 양쪽 다 아프거든요. 그거는 왜 그러죠? 특히 운동 끝나고 너무 아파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부분은요, 주로 아픈 데는 한쪽인 경우가 대다수고요. 양쪽 똑같이 비슷하게 5대5로 아픈 사람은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근데 왼쪽이 오래 아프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요, 사람 몸은 보상을 해요. 여기가 아프면 반대쪽을 끌어다가 쓰고, 내가 여기가 아프면 좀 덜 아프게 하려고 반대쪽에다 힘을 싣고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한쪽이 오래 아프다 보면, 혹은 한쪽에 주요한 문제가 생기다 보면 반대쪽에도 일시적으로 혹은 좀 간헐적으로 통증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양쪽이 과하게 운동했다든지 과하게 움직이고 나면 좀 불편하기도 하죠. 하지만 주요하게 아픈 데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늘 한쪽이 조금 더 불편한 쪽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스트레칭과 마사지법을 좀 알려드렸는데요. 고관절에 내가 이런 스트레칭 해봤더니 좋더라, 이런 스트레칭 해봤더니 또닥또닥 하는 소리가 금세 없어지거나 앉았다 일어날 때 불편하던 게 좀 덜해지더라 하는 경험담이 있으시다면 밑에 댓글에 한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에 달아주시면 다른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관절 통증을 관리하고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몇 가지 팁이 있는데요. 첫 번째, 움직이시기 전에 스트레칭을 좀 해주세요. 그래서 오래 앉았다 일어나면 또닥또닥 불편하고 통증이 있으신 분들, 일어나기 전에요, 주먹으로라도 허벅지를 탁탁탁탁 치고 엉덩이를 탁탁탁 쳐서 충분하게 근육을 좀 깨운 다음에 움직이시면 훨씬 덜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일주일에 3번 이상은 스트레칭을 좀 해주십시오. 결국 이 고관절의 통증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각도가 줄어서 그래요. 움직이는 각도가 늘 쓰던 각도만 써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자유롭게 좀 우리 전체적인 각도를 쓸 수 있도록 오늘 알려드린 운동 이외에도 다리를 전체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들을 좀 일주일에 3번 이상 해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요, 체중 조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체중이 많이 나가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무릎이나 발목이나 고관절이나 다 체중을 지탱하는 기관이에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살이 쪘다면 체중 관리도 꼭 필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고관절 통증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고관절 통증 방치하시게 되면요, 굉장히 큰 곤란을 겪게 됩니다. 왜냐하면 신체의 하중을 지탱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여기가 아프기 시작하면 무릎 아픈 것처럼 기동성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앉았다 일어날 때라든지 앉을 때 통증이 생기면 사실 일상에 어떤 동작을 해도 많이 불편해지기 때문에 굉장히 생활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무릎 고관절 통증은요, 그 누구에게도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예방하고 조금 시작이 됐을 때 이 부분들을 치료하고 조기에 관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여기 옆에 종 모양 누르시면 알림 설정이 돼서 제가 영상을 올리면 여러분께 알림이 갑니다. 통증요정 김학조였습니다.
님, 제가 어제도 고관절이 아파가지고 이과 원장님한테 치료받은 거 아세요?
아, 왜 나한테 안 맞고?
아, 좀 그렇잖아요. 원장님 직장 상사인데.
의사는요, 몸에 무례하다.
그렇죠. 저 복진 배 눌렸을 때 너무 굴욕적이었어. <laughs>
<laughs> 어디가 아프던 간에 뭐 어쨌든 근데 우리 이과 원장님이 상당히 고관절 잘 보세요. 지금 많이 좋아졌죠?
아, 네네. 좋아졌다가 진짜 엄청 아팠을 때는 10 아팠는데 0.5까지 갔어요.
오, 나이스하네.
최고예요, 최고.